쭉 펴고 무릎을 필 거예요. 어떡해! 진짜!
엉덩이로 호흡은 어떻게 해요?
엉덩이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네, 오늘 필라테스를 배우러 왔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강사 김서영이라고 합니다. 필라테스가 재활을 목적으로 나온 운동이긴 한데 두 분 다 딱 이렇게 옆으로 보기만 해도 운동하실 수 있는 시간은 부족하기 때문에 체형도 되게 안 좋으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 필라테스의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해보면서 기초 체력을 한번 볼게요. <laughs>
또 우리 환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수술하고 언제부터 운동을 해, 해도 되나, 어떤 운동까지 가능한가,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가 직접 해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이런 기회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여기 앞에 기구에 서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머리로 한번 쭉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켜보실 거예요. 손을 완전히 깍지 껴서 네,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머리 뒤에 이렇게 받쳐주실 거예요.
아우! 아파.
어깨 툭 내리면서 손을 양쪽 발목 옆으로 편안하게 내릴 거고, 내 다리를 피는 게 포인트여서 이 발목 자체를 쭉 펴고 무릎을 필 거예요.
무릎을 구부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옆에 보세요. 김 원장님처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발바닥을. 근데 이번에도 왼쪽 다리랑 두 번째 발가락 일직선으로 떨어지게 허리 쭉 세워주고 무릎을 피셔야 돼요.
무릎 안 피는데.
오늘 하루만, 하루만으로 되지 않아요.
야, 여기 좀 불편해.
그대로 옆구리를 늘리면서 오른 허벅지 안쪽을 같이 늘릴 건데 손이 귀를 향하게. 귀, 귀.
손 바닥에.
그렇죠. 정면 보세요.
어, 잠시만요.
네, 셋, 둘.
네, 아, 야.
손 내리고.
아.
그렇죠. 이제 다시 거울 보세요. 오, 어, 많이 하지 않았고.
근데 이쪽 다리는 왜 이렇게 많이 해요?
<laughs> 다시 정면으로 보세요. 정면.
지금도 잘하죠?
셋. 오, 너무 잘하세요. 네. 가슴을 열어요. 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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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숙이고. 그리고 우리 허리의 맨 아랫부분인 요추는 안으로 들어간 거.
어, 원장, 어, 원장,
어떡해! 진짜!
도와줄게.
원장님 운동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운동 매니아세요.
숨쉬기 운동 아니세요, 혹시?
지금 이거 했는데 자세가 좋아졌어요.
거짓말.
어, 근데 진짜 이거 할수록 내가 평상시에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인지 능력이 생기면 그때부터 이제 좋아져요.
얼굴에 힘이 들어가는 동작들은 한 달 안에는 하긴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목 어깨 주변 스트레칭 정도만 가능하고 내 얼굴에 압이 쏟아지는 거는 좀 무리가 되죠. 그렇죠. 한 다리를 먼저 뺄 거고.
원래 신원장님보다 다 잘해요.
아, 아, 뭘 잘해?
과연 김 원장님은 신 원장님보다 잘할 것인가?
자, 엉덩이를 가운데 up, 배 힘 잡고 발등이 내 이마 위로.
화이팅!
자, 공을 좀 더 조이고 더 넘어와요. 그렇죠.
오! 오!
자, 여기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무릎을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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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호흡을 하실 거예요. 그쵸.
엉덩이로 호흡은 어떻게 해요?
자, 엉덩이가 아니라 여기를 더 둥글게 말아준다고 생각하면서 척추를 스트레칭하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들어올 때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리고 여기가 막 엄청 두터, 두텁게 막 올라오시면은 항상.
항상 아픈 데가 여기야, 우리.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 여기 아프잖아.
응.
아우 시원해.
이거 아마 우리 치과 의사나 뭐 일반 써전들을 보면 여기가 아마 다 여기 아플 거야.
아, 근데 정말 운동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하긴 해야 돼, 진짜 우리는.
진짜.
자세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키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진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하셨어요. 아, 아, 아,
아, 네. 저희 오늘 그 필라테스를 체험해 봤는데 수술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너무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 같아요.
수술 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수술하는 사람들한테도 너무 좋은.
와, 네.
네.
저희가 이 수술하신 분들을 위한 동작들을 준비해가지고 따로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 한번 해서 다리에는 힘을 풀고 우리 목이랑 어깨 주변을 스트레치 할 거거든요.
좋은데?
그래서 먼저 밴드가 있으면 밴드로 하셔도 되고 없으면 그냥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 얘를 조금 범위를 짧게 잡으셔서 머리 뒤에 살짝 놔주세요.